검은날개 강림지 용암아귀 하드모드입니다. 하드모드에서는 타오르는 해골 피조물이라는 쫄이 추가로 생성되고 용암아귀가 쓰는 스킬들의 데미지가 전반적으로 더욱 아파집니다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외부에서 이글거리는 지옥불과 불꽃의 기둥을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키스님 처음에 튀는 거 신경
유도할 한 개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쓰지 말고 좀 이따 땡기시면 돼요.
파티만 남고 본진은 용암아귀 근처로 자리를 잡아줍니다.
바로 아래 적인 생명체를 찾아 용암 마을 탈출하기에 적당한
다시 땡기세요, 키스님. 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용암아귀가 용암 내뿜기를 사용할 땐 공격대 생존기를 써주세요.
처음 거 놓쳐서 다음번에 성의 콜 할게요.
내 생각에 적당한 도전에 무슨 재미가 있지?
첫 번째로 생기는 바닥에선 해골 피조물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리저리 번지는 불길이 생겨요.
외울 수 없습니다.
닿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연달아 기생충이 나오는데요. 드리블을 할 수도 있고 그냥 광쳐서 잡는 tactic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.
키스님 성의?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기생충 처리가 끝날 때쯤 두 번째 해골 피조물이 생성됩니다. 용암아귀 공략은 항상
다음번에
조금 더 기다려야
정해진
네, 다음번에 1드님
합니다.
타이밍에 스킬을 쓰는 일정한 패턴으로 진행됩니다.
거예요. 오숙이에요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오프님 이미 일어나서 죽으셨죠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해골 피조물과 기생충을 두 번씩 잡았을 때쯤 거대
키스님 물렸어요. 칼 준비하시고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충돌을 시전합니다.
본진 탱크 쪽으로 오세요.
피해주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이고, 늦었네.
이때 용암아귀에 올라타서 사슬을 걸어준 건 일반 난이도랑 똑같이 해주세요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드러난 머리를 극딜하는 도중에도 해골 피조물은 계속 생성되는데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일단은 머리만 때리다가 극딜 타임이 끝나면 해골 피조물을 처리합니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해골 마무리, 해골 마무리, 해골 마무리, 해골 마무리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아니, 여기 주셨고.
기생충이 생겨나면 다시 잡아주고 이런 패턴들의 단순 반복을 30%까지 하는 게 2페이지입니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다음번에 본진 방벽 콜 할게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본진 방벽, 본진 방벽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네, 전고도 들어갔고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물려 올라갔어요. 머리 밖에 탱 쪽이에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쫄 마무리, 쫄 마무리 됐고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머리 박을 거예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피스님 힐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해골 마무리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다음번에 1대님 오수 콜 할게요. 지금 오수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피스님 물려 올라갔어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지금 용암아귀의 체력이 37%인데요.
지금 쪽으로는 안 데려오셔도 돼요.
이번 극딜 타임이 끝나면 이 phase에 진입할 게 확실합니다.
안 잡을 거라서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이젠 본진도 바깥으로 나와서 적당한 개인거리 상계 진영을 해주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이제부터 해골 피조물은 담당 탱커가 따로 빼내서 탱킹만 해주고 잡지 않습니다. 기생충도 원딜이 어그를 먹어주고 드리블만 해줍니다. 용암아귀 극딜, 극딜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곤란한 때야.
피스님 성이?
내 용암벌레가 정말 제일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그럼 내가 상황을 좀 바꿔보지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네, 문제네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